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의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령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절에 있는 이 로마서 15장 13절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더 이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소망의 하나님, 그 소망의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사도 바울이 기도를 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13절 말씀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는 주일날 예배 드릴 때에 축복 기도할 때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로 시작되는 그 축복 기도를 우리는 하는데, 근데 요 오늘 나오는 본문의 말씀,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것 같고 다른 나라에서는 이 본문 가지고 이 구절 가지고 축복 기도를 대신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자체가 중요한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로마서 전체에서 무엇인가 매듭을 지어주는, 마무리를 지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이 로마서 15장 13절이 하고 있습니다. 기억을 더듬어서 로마서 전체를 한번 생각해 보면 로마서 전체가 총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이신칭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유다인과 또한 헬라인, 모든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이 로마서 전체에 있어서 주제에 해당되는 그러한 구절인데, 그 17절 이후 로마서 1장 18절부터 오늘 이 말씀 로마서 15장 13절까지가 본론에 해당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 로마 교회에 써보내는 이 서신의 가장 중요한 그 본론에 해당되는 내용이 1장 18절부터 오늘 말씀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15장 13절이 그렇게 크게 보면 마무리가 지어지게 되고, 또 조금 작게 본다 그러면 8장까지가 특별히 이신칭의에 대한 교리적인 부분, 그리고 9장부터 또 11장까지는 유대인과 또 헬라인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12장부터 오늘 요 15장 요 13절까지가 교리적인 부분 다음에 나오는 실천편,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신칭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교회 공동체 가운데 어떻게 그 지체들을 대할 것인가, 그런 것에 대한 내용의 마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맨 마지막 마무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또 조금 더 좁혀본다 그러면 이 실천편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도 12장과 13장이 하나의 단락이고 하나의 그 덩어리고 14장과 또 15장 13절까지가 하나의 덩어리인데 여기에 있어도 마지막 역할을 합니다. 14장과 15장에서는 특별히 형제에 대하여 비판하지 말고 그들을 용납해 주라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 대하여 그들을 품어주라고, 그런 내용이 앞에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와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서로 받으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분명하게 나오는데 오늘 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그냥 마땅히랍니다. 마땅히, 마땅히. 당연하다는 것이죠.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품어주고 그의 약점을 담당해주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당연하다라고 하면서 또 서로 받으라라고 명령형으로 이 말씀이 주어지긴 합니다만, 명령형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이 그것을 지키기 어렵다, 본성적으로 지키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그 밑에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 당연히 마땅히 믿음이 연약한 자를 우리가 그 약점을 감당하고 또 그 이웃이 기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를 감당해야 되지만, 품어줘야 되지만 본성적으로 그것이 어렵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보면서 아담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아담 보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그 하와, 처음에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말했던 그 여인이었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다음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니까 바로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사람입니다. 이 사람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러면서 책임을 전가하는 그러한 아담의 모습 이후에 인류에게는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사랑해주고 그의 약점을 품어주는 것 자체가 본성적으로 어렵게 되었습니다. 본성적으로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늘 모든 것을 품어주고 그렇게 하기까지 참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되고 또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근데 서로 우리가 모르던 사람인데 오직 예수님 때문에 모여있는 이 공동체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 대하여 또 그들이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때로는 더 믿음이 성숙하고 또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또 그런 분들을 향하여 가만두지 않고 이 14장 말씀 보게 되면 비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런 음식을, 그런 부정한 음식을 먹느냐? 당신이 불결하다. 내가 더 낫다. 이런 이야기를 늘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시 같은 그런 말을 가지고 계속 찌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품어주어야 되는, 이것이 마땅하더라고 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3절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기쁨을 위하지 말아야 되고 이웃을 기쁘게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도 스스로를 기쁘게 하려고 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모범입니다. 우리가 왜 마땅히 믿음이 강한 자가, 하나님에 대하여 그 사랑을 먼저 경험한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한 사람이, 진리의 말씀을 더 많이 깨달은 사람이 왜 믿음이 연약한 자를 품어주어야 되느냐? 왜 그와 함께 해야 되느냐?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먼저 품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주님과 같이 연약한 자를 품어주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런 용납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한 사랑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약점을 덮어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원망하고 불평을 토할 때에도 그 모든 것을 다 감싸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와 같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했으니까 우리도 우리 공동체 안에 마땅히 예수님이 행하신 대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품고 나아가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4절 말씀 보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 전에 기록된 바는 구약 성경을 말하고 오늘날 우리가 본다 그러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전체를 포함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바 구약 성경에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인내. 그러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또 그 사람의 약점을 단점을 품어주는 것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5절에도 보면 그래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이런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 인내의 하나님을 본받아 우리도 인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된 포괄적 수용과 절조 없는 수용, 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하는데, 절조 없는 수용은 뭐냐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그냥 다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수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참된 포괄적 수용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그걸 수용하는 수용자가 참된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참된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의, 타인의 약점을 포용해 주는 것, 수용해 주는 것, 그것이 참된 포괄적 수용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빗대어 본다 그러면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포용해 주는 것은 참된 포괄적 수용입니다. 우리가 이미 참된 것을 갖고 있고 더 진리의 자유를 맛본 사람으로서 그렇게 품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보면 한 마음과 한 입이 나옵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연약한 자를 품고 나아가는 것은 결국 한 마음과 한 뜻 하나됨을 이루고 그 공동체가 하나됨을 이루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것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이유이자 목적이기도 하고 신앙 공동체, 예수 공동체, 이 믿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이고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이고 우리의 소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존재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이 꼭 필요하냐면 한 마음과 한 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됨을 이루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야 됩니다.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단도 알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예수 공동체, 신앙 공동체를 힘없게 만들고 분열시키기 위해서 늘 하는 것이 뭐냐면 이간질입니다. 이간질. 그래서 교회는 이러한 분열하는 것에 대해서 극도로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간하는 그런 말들에 대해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감당해야 되냐면 믿음이 연약한 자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강한 사람이 감당을 해야 됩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이. 교회 모든 사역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서 충성하고 또 섬기느냐, 결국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그것을 감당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에 이 새벽 예배에 이 시간 실시간으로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지만 깨어서 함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은 다 믿음이 강하신 분들이라고 여겨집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것을 감당해야 됩니다. 또 아침에 출근하면서 이 영상을 또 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도 믿음이 강한 분이라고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교회를 붙잡고 나아가는 겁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연약한 사람들이 불평과 불만을 토하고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할 때에 그것을 다 품고 가야 됩니다. 다 품고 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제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듯이 마땅히 연약한 자들을 품고 나아가야 교회 공동체가 더 든든하게 서가게 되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식으로 표현한 것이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포용해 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받아주고 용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또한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1절부터 7절까지가 아주 큰 하나의 덩어리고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는 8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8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유대인으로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할례 받은 자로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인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9절 보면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면서 이미 기록된 그러한 성경 말씀 네 군데에서 말씀을 가지고 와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사람이라 라고 말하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됨, 한마음과 한입이 되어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 말씀인데 우리가 보았지만 제가 한 번 더 너무너무 이게 좋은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제가 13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어떤 형편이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포기하고 좌절하고 일어서지 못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소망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소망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오늘 말씀 붙잡고 소망을 갖고 살아가되, 특별히 우리의 공동체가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품어주는 말미암아 늘 하나됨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공동체, 지금도 너무 좋은 공동체지만 더 좋은 그런 하나님께 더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소망을 품고 오늘도 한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와 위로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그것이 우리에게 큰 감사요 찬양거리가 되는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마땅히 믿음이 강한 자로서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덮어주고 포용해주고 수용해주고 인내함으로 하나됨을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비대면으로 만나기 때문에 서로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연락하고 또 기도해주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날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눈 것에 대한 늘 갈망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소망의 하나님께서 결국 그 소망대로 이끌어 가실 것을 저희가 믿고 담대하게 오늘도 살아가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